냠냠 쭈쭈.
오늘은 수원 정자동을 찾아왔습니다. 바로 세 곳의 식당을 찾아온 건데요. 김밥 전문점인 분식집과 오리 주물럭집, 끝으로 튀김 전문점으로 보이는 분식점까지 예기치 못한 상황도 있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수원 정자동 골목 미리투어 시작합니다. 처음으로 찾은 곳은 바로 김밥 전문점인 엄마사랑 분식입니다. 이미 손님들로 북적이고 있었는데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섯 개의 테이블이 있는 아담한 가게였는데요. 메뉴는 이렇게나 많았는데요. 앞으로 아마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전 사전 정보로 맛있다는 쫄면과 튀김 모듬 야채김밥을 시켜봤습니다. 안쪽 주방에서 열심히 준비해 주셨고요. 쫄면이 나왔습니다. 특이했던 건 계란이 구운 계란이었어요. 상큼한 향이 올라오는데요. 비주얼은 정말 좋죠? 튀김인데요. 평범했는데 오른쪽에 이건 멘보샤가 있었어요. 사과잼이 들어있는데 신기했습니다. 사장님이 만남의 광장을 보고 참고하신 듯 합니다. 끝으로 김밥입니다. 일단 속이 꽉 차 있는 게 보이시죠? 김밥 전문점이니만큼 기대가 컸습니다. 그럼 쫄면부터 먹어보겠습니다. 면이 탱글탱글하고 양이 많았습니다. 레몬과 파인애플, 땅콩과 깨까지 들어간다고 해요. 먼저 구운 계란부터. 음, 쫄깃하고 맛있긴 했는데 전 개인적으로 삶은 계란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 국물부터 먹어볼게요. 어, 멸치 육수가 진하게 느껴지네요. 마치 평택 멸치국수의 육수 같은 느낌이었는데요. 멸치향이 강해서 호불호는 조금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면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인데요. 기존의 상큼 달콤한 맛이 아니라 꽤 매콤하고 진한 느낌의 쫄면입니다. 가격도 사천 원으로 너무 착하고 끝까지 메뉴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김밥 전문점이라 돼 있어서 기대가 되는데요. 음, 글쎄요. 기대가 컸던 탓일까요? 너무 평범했어요. 속 재료들은 신선했는데 특별함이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김밥은 쫄면에 싸먹어도 좋죠. 이 멘보샤 튀김이 특이했습니다. 안에 사과잼이 있었는데 사과잼은 직접 만드신다고 해요. 개인적으로 크게 매력을 느끼지 못했어요. 다른 튀김들은 평범하고 좀 기름졌어요. 그래도 두 번 튀기면 따뜻한데 대신 좀 기름질 거라고 미리 설명도 해주시고 사장님께서 친절하시고 쫄면도 맛있어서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역시 분식집인 감동튀김을 찾아갔는데요. 헉! 내부 수리 중이었습니다. 아마도 치막집처럼 싹 청소를 하신 게 아닌가 싶은데요. 메뉴는 치즈 떡볶이 등 많았는데 아쉽게도 오늘은 돌아가야겠네요. 그럼 마지막 오리 주물럭집으로 가볼까요? 으, 여기도 오늘 영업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예기치 못한 상황으로 엄마 사랑 분식만 먹을 수 있었는데요. 그래도 쫄면도 맛있었고 앞으로 어떻게 진행이 될지 기대가 되었습니다. 솔루션이 잘 끝나서 수원 정자동 골목에도 활기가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또 다른 소식 또 전해드릴 테니까요. 구독 부탁드립니다.